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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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기관사 바뀌었어.
열, 열차는 멈추지 않아, 보이.
갈리잖아. 어, 어.
아,
난 스팀이 되겠어.
나 돌아갈래.
가자. <laughs> 나 돌아갈래. 뭐야?
아, 뺏겼어.
교통사고 현장인가?
뭐야? 그냥, 그냥.
아, 됐다, 이.
뭐야, 이게.
뭐, 근데, 아까부터 열차만 타는데 이거 뭐 하는겨?
아니네.
이거 이제
어?
열차 가야 되는 거
시작해야지.
이거는 로비야.
아니야?
로비야. 제가 시작을
이거 이제
아, 로비야?
하면 돼.
시작해야지.
제가 시작을 하면 돼.
아, 진짜? 진짜 안 한 거야? 씨, 어, 이거, 이거.
<laughs>
<laughs>
이걸로 사람 후려치면 되겠다.
여기 또 업적 없냐? 뭐야?
야, 내가 엎드려.
아, 누가 공, 아.
있을 것 같은데? 야, 업적 확인해, 빨리.
엎드려.
야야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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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빨리 줘, 공 빨리 줘. <laughs>
제, 죄송합니다.
뭐 사람이 좀
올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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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올려놔봐.
싫어.
그, 그 바닥. 일로와.
엎드렸습니다.
좋았어. 야, 대가리 대.
일로와.
죄송합니다.
먼저 맞을 사람. 이 자식.
죄송합니다.
눈사람인지 저승사자인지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오,
죄송합니다.
선생님 말은 사랑해.
<laughs> 여기 체벌하고 있어요.
다음!
이 자식. 이거 어느
아이!
좀 먹이구나.
시대인데, 씨.
잘못했어요.
놔봐.
아이!
어?
나이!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나이! 잘못했어요.
대가리 들어.
왜 저러고 있어.
나이!
놔봐.
아, 예!
그래.
놔.
선생님, 제 고기만은 안 돼요.
알았어.
으아!
자, 자, 학생 여러분.
선생님, 왜 세척을 하고 있는 거죠?
쟤 이상한.
어, 그래?
야, 씨, 이거 왜 안 놔?
아, 하지만 내가 막아버리지.
응?
어, 건너올 수 있어.
하지만 니를 잡아서 넣어버리지. <laughs> 일로 와.
우린도 없지. 내 팔은 멈추지 않아,
일로 와.
뭐야?
보이.
내가 여기 머리를 넣으면 돼?
어.
요시.
내가 공이야, 사실.
같이 땡겨, 땡겨, 같이 땡겨, 같이 땡겨.
내 머리 흰색인 거 안 보여? 사실 내가 공이야.
딱 맞네.
<laughs>
야!
어쩐지 돌이더라.
동강동강 끼그 탈출! 이야!
뭐 하는 거야?
비비고 있어.
어, 공 빠졌는데?
이리 가, 이 자식아.
안 막혀져.
어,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나를 집어넣어? 야, 왜 나를 집어넣냐고.
야, 야,
저기요.
아, 왜 날 잡아.
다, 다 집어넣어, 다 집어넣어.
저기요. 노, 놓으세요.
야, 들어가.
이거, 이거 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놈아.
나 안 잡고 있는데.
좋아, 좋아.
나도 안 잡고 있는데. 이거 놔.
들어가, 들어가.
나, 알았어, 손 놓고 있는데 뭔 소리야.
손 놔. 됐다. 야, 됐다, 됐다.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싸우지 마.
밟고 올라가야 돼.
예라이. 위로 가야 돼, 위로.
그래?
응.
알았어. 일단 얘부터 집어 던져.
밟고 올라가야 돼.
아, 일단 얘부터 떨고.
알았어.
차에 태워, 빨리.
오케이.
차에, 차에 태워서.
왜 나를 갖고 놀고 있니?
킬러줘야? 킬러줘야.
아, 길러줘, 길러줘. 차에 타, 빨리.
찾기가 좋아.
타세요.
<laughs> 찾기가 좋아.
타세요. 빨리 타세요.
나를 왜 억지로 차에 밀어넣는데?
타.
멱살이 기본이라고.
당연하지.
대단하다.
넉살 못 참지.
예의 범절이야. 동방예의지국에서
도와줘, 다 와.
아, 동방예의지국.
필수라고.
도와줘. 안 돼.
같은 소리 하네. 안 가?
어. 도와줘.
아, 야, 이 그거를!
수고 많았다.
<laughs>
이걸 어떻게 타야 되는데?
잘 맞춰 타면 와.
우와!
잘 가.
우와!
뭐야, 이거. 이거 타고 가는 거, 우와!
안녕.
뭐, 또 뭐야?
됐어.
됐니?
오, 오, 성공했는데.
됐어.
어, 아닌가?
뭐, 그래.
자, 가자.
차!
살아올 수 있, 있을 거라 믿어요, 난.
왼쪽, 오른쪽. 추진하고 너무 안 나오는데요?
그거 팔 그냥 팔에 붙여.
촤, 차!
파에 한쪽 놨다 붙였다 하면 되는데. 안녕, 잘가.
음. 형?
어,
거긴 망했어. 축하해. <laughs>
죽고 싶지 않아? 이쪽으로 가야 돼.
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야 이게. 들어가는 길이 있네?
들어가라고?
뭐 들어가야 돼?
들어, 들어.
뭘 들어가?
공 안에 공간 있잖아.
이렇게 사이즈인가 봐.
공 안에 공간, 기, 공, 공 안에 공간 있어요.
가자.
아, 너가 들어가야 내가 들어가지.
근데 뭐 이걸 뭐, 아, 앞으로 굴러가라고 이러고?
어, 그렇지. 가자.
야, 우리가 일 등이다!
굴러가!
나 꼈는데?
가자!
굴러가! 굴러가!
왼쪽, 왼쪽.
아무튼 굴러가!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해. <laughs> 니네가 이 코스를, 이
빨리 빨리. 일 인분 안
<laughs>
코스를 보고도 지금 그런 말이 나와?
합니까?
이 코스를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어,
지금, 아, 야, 왜 자꾸 미끄러지?
지금 사 번 개인주의입니까?
아, 이 계단 뭐야?
뭐야, 이거?
한국이라냐.
아니, 이거 왜? 아,
<laughs> 그걸 왜?
사람 떨어지네.
유 쉘라 패스.
쉐나, 잡아서? 잡아서?
정말 다 똑같은 사람들.
잡아서 널 떨어뜨려 버리기.
잡아서? 우리 개구리 뜀뛰기 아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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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
가자.
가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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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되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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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행운.
가자! 다음 잡아, 다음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아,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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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널 자,
아이고야.
됐어, 됐어, 됐어.
자!
<laughs> 됐다.
앞에, 앞에, 앞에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앞에 하나 더 있어.
야, 가자 이제. <laughs>
자, 내가 들어갈게. 조립해보렴.
하나 안 구했잖아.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우리 하나 안 구했어.
자, 하나 이렇게 있어요.
버튼이 어디 있어?
오른쪽에 빨간색, 그, 갈색, 무슨 막, 계기판 있고 네 개짜리.
응?
이거?
어, 그거 눌러.
잘 가.
조립된다.
오!
뭐, 뭐 대가리 끼는데? 뭐야?
어, 나왔다.
뭐 인체 현장
버튼 나왔다.
버튼 나왔으니까 가자, 가자.
나오는데?
아이, 버려, 버려.
나왔다고? 나 꼈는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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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왔음, 나왔음.
어?
야, 들어갈 사람.
다음에,
나 꼈는데?
영광스러운 합체가 되고 싶다. 들어가세요.
똥스러운 진화의 동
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하라.
고!
나 꼈는데?
그런 거
출발!
즐거웠다. 어? 뭐야?
영광스러운, 에, 다시.
어? 뭐야? 바로 취소했는데? 뭐야? 꾹 누르고 있어야 되냐?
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하라.
안녕. 야, 합체다.
뭐 나왔니?
아, 나왔어, 나왔어.
오, 깜짝이야.
나 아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아?
이게 어떻게 경찰 옷이야?
경찰 옷이야, 이거.
저기.
바지 경찰복이야.
야, 저기 임포서가 잡아, 그러면. 저기 임포서. 아, 임포서랜다.
와, 맞지?
저?
<laughs> 임포스터 맞지?
아,
벤트쇼 해드리겠습니다.
불도, 불도, 불도저나 잡아.
벤트쇼 간다.
아, 근데 사용 못함. <laughs> 총기 사용 못함.
벤트쇼.
그쵸, 가자.
벤트쇼, 우와! <laughs>
야? 하나 또,
내가 벤트 타는 거 봤어. 아, 갖고 오라고, 키키. <laughs>
어,
아, 키키 빨리 오라고, <laughs> 키키.
빨리, 빨리.
진짜 부럽잖아.
예?
아니야.
아, 이걸 멈추네, 저기서.
아, 아, 캔맨 잘 보세요.
아, 에이.
자, 버튼 누를 준비해서 기다려보세요.
아, 내가 버튼을 자급자족해서 왜, 임마.
기다려보세요.
아하.
자,
고.
뭐야, 없어졌어. 엥?
잘 봐라.
카스 좀비 좀 해봤냐? 머니압을 쓰.
야, 버니압 좀비.
당연하지. 지금!
오, 오.
오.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봤냐? 야, 수염 떼.
아, 떨어져, 마. 아, 아. 맨나로랑 다른 게 뭐야, 이게.
<laughs>
아, 이 집 꿀잼이네.
응? 바로, 바로 받아, 마. 아.
어, 오.
오. 아! 뭐?
예요. <laughs>
화형시켜.
음.
사형이다!
당장 화형, 당장 화형시켜.
능지처참이다!
아,
능지처참 소세지.
아,
한꺼번에 사형시켜.
죽음으로 사죄해라!
아,
죽음으로 사죄해라!
아.
<laughs>
<laughs>
죽음으로 사죄해라.
몇 번 죽이려고.
자꾸 트롤을 하고 있어. 죽음으로 사죄해라.
음.
내가 막고 있을 테니 얼렁 둘이 사해. <laughs>
자, 여러분, 사실 도전할 때문에 그랬지 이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누가 이 자식아.
아, 그 킹치만 도전과제를 원하지 않았니?
킹정이.
아씨, 이거
<laughs>
도전과제 킹정 강정이.
깨는 거만 이 자식아.
나봐!
아, 나 봐. 나 구, 구경하게.
<laughs> 그래, 가라.
북강. 북강.
이걸 해주네.
네.
이걸 해주네.
이걸 리액션 해주네.
이걸.
아.
저 핑크색하고 하얀색은 포기해야 돼.
참 걸리겠네, 저거.
네, 내 유연한 자세를 보렴.
제대로 올게.
가자.
미친놈. <laughs>
와. 와.
삐삐삐삐.
삐삐삐삐! 아재비다!
유튜브 watching you.
유튜브 같은
삐삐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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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 자세가 좀만 바뀌면 손을 놔버리는데?
뭐 했니?
고.
발사하면 돼?
어.
오진. 어?
아, 아, 아,
아니, 이걸 왜 잡, 야, 공 잡아, 공 잡아, 안 돼!
가자.
아.
간다.
야, 야, 에임 실화냐?
<laughs>
야, 왜 이렇게 애들 못 쏘냐?
야, 탄피 계산해봐. 아, 아, 탄도와, 탄도와. 오.
오, 야, 나왔다.
아싸.
이렇게 맞췄어. 뭐야, 저건. 레시.
반영판 어딨음?
힘들 어? 아니요, 여기 끝났나봐. 저기 빨간색 밟아.
별거 없네.
저기 밟.
까비.
아, 이 지역이야?
나 모가지가 똑같.
아, 흔들려, 이씨. 걸어갈 때 흔들리는 거 개빡치네.
안 돼, 나도 가냐.
지금 다 내가 맞추고 있다.
야.
왜 이렇게 잘 맞춰?
개쩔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개고수, 개고수. 나 왜 이렇게 고수인 거지?
한조야?
야, 이거 막 누나 너.
한준이.
한조의 영혼이 내 몸에 깃들었다. 잘 보아라.
야, 얘 머리 쏴. 야, 얘 머리 쏴버려.
어, 떤다.
어. 오, 야, 대욱이 머리. 어, 찰진데?
내가 다 맞추고 있다. 아, 까비 안 맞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씨.
머리 때리는 거 개찰진데?
그러니까.
머리 흔들려. 아.
오, 야, 야, 관역 개 많아, 관역 개 많아.
아.
자, 난 더블 공이다.
야, 한 마리 다 나, 한 마리 다 나.
한 마리 다 나? 씨.
다 놔, 그냥. 열 개인데 뭐, 씨. 왜 안 까지냐?
자, 출발해. 세 개면 되지 않을까?
아니야, 네 개 다 해야 돼. 아, 억울하게.
싫어야, 부.
어?
공 다 받아. 아.
야야, 실화냐?
야, 야, 야. 공 다 흘러간 거 실화냐? 세계관 최강의 싸움이다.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왜?
엥?
어, 여기 바이디의 수, 수학교실?
시작됐네? 나 아직 불러오는 중인데?
너 발디야?
바이디의 수학교실?
어?
어때?
Hello.
아, 아,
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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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딱!
어림도
야, 이 맵 숨바꼭질 해도 되겠다, 야.
리얼.
냐? 탈의실이야?
몰라.
탈의실 같아 보이는데?
자,
응?
움직여.
<laughs>
안 가?
아.
날 찾아라. 탈의실 안에 있다.
푸드 보이지? 푸드 보이지? 집어. 파리지 안에 있다고? 열린 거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아무도 없잖아.
난 탈의실 안에 있다.
이게?
우와!
<laughs>
<laughs>
뭐지? <laughs>
흐름을 이용해, 흐름을.
야, 이거 벽 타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흐름을 이용해, 흐름을. 으아!
한방 가는 의식의 흐름이고.
네, 흐름 잘 봤고요.
우와. 어, 뭐야?
뭐야, 내 팔 어디 갔어? 나, 내 팔! 내 팔이 사라졌어요. 왼팔이 사라졌어요. 선생님, 왼팔이, 왼팔이.
<laughs>
샹크스 팔이 생겼다. 피콜로가 돼버렸군.
아, 까비. 아, 이걸 살리네. 아, 까비.
야, 여기 매달려서 가면 안 돼?
허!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아니, 설마?
어, 나왔어.
이러고 가면 안 돼, 그냥?
버튼이 삥삥.
민세 보여? 뒤에 봐봐, 뒤에.
진순 인정이지.
너 뭐냐?
밑으로 해서 건너왔어.
난 진라면 매운맛이 좋은데.
안녕?
이거 매운맛.
<laughs> 왜?
매운맛이래. 예.
뭐야, 이거 뭘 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이거.
무슨 표시야, 이게?
손가락으로 딱밤을 날리지 마. 아니, 이거 뭐야.
직원 금지 그런 건가?
지금
아, 공으로, 공을 만지지 말라고?
손가락으로 공을 짚지 마세요.
아.
공을 만지.
만져야겠다.
아, 야, 야, 덩크하는 거 또 있다. 덩크, 덩크.
슈.
얘들아, 잘 봐라. 내 덩크 보여준다.
빙빙 돌아라.
덩크슛, 임마.
어디 가니, 이제?
저 위에 빈 놈 누구야?
야, 이거 왜 안 돼?
<laughs> 그거 살짝 더 위로 올라와.
이거 왜 안 돼?
날아가, 그러면.
어, 에, 에, 에.
날아갈 때 손을 놔야 돼. 날아갈 때 손을 놔야 돼.
아.
그리고 방향을 뒤집어서.
우와!
<laughs> 야, 빨리빨리 옵니다. 훈련병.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백삼십팔 번 올빼미, 빨리빨리 갑니다.
아이, 진짜. 아, 진짜.
와!
빨리빨리. <laughs>
<laughs> 아니, 난 왜 저렇게 안 돼?
아.
올빼미, 빨리빨리 갑니다.
올빼미?
오,
아님.
아!
어, 거기서, 아, 잡지 마, 잡지 마.
해버림.
그거 안, 안 잡고 위에 걸치면은 노란색 깰 때 알아서 뛰어가.
우와!
<laughs> 고문관이 저기 있네.
아.
우와!
<laughs> 고문관이 저기 있네. 어, 민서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왔다, 왔다, 왔다.
고문관.
잘 봐라.
농구공 갖고 와야 되니?
음, 진짜 덩크를 보여주지.
음. 해볼래?
잘 봐라.
이러고,
하나, 둘, 셋. 하! 허이야!
오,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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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삐삐삐삐.
어, 떨어진다.
가자!
내 거다.
덩크왕! 뚜아! Shake it, shake it.
내가 한번 해보도록 하지.
손에 잡고 shake it, shake it.
아니, 미친.
Shake it, shake it. 손 잡고 shake it, shake it, shake it.
냅둬봐요, 선생님들, 씨.
<laughs>
아.
안 되는데요?
어림도 없지.
잡아서 그렇죠, 이 새끼야.
Shake
너도 사죄해, 씨. 죽음으로 사죄해, 이 새끼들아.
it, shake it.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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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음으로 사죄해라.
나 해볼게, 나 해볼게.
셋 따라가는겨?
해볼게. 할 수 있어. 나 자신, 자신 있어.
둘이 가는구나?
빨리 올라와.
자신 있어? 그래, 올라와.
아, 빨리 나 또 눌러야 돼.
오,
지금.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 잠깐만. 이거 방법이 있다.
<laughs> 죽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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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짝 왼쪽으로 한 다음에 공 오른쪽 갈 때 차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천재인데.
아, 그치, 그치, 그치.
한 요쯤에서 더 가야 되나?
날려. 지금!
오른쪽 올 때쯤. 아,
지금!
네.
어, 지금 눌러. 살짝. 됐다.
됐다.
어?
아,
안 됨.
너무, 너무 약해서 안 되는데?
야, 너무야.
어, 어?
중호 사죄해라.
죽음으로 사죄해라.
가라.
<laughs> 다음.
가라. <laughs> 넥스트.
And next.
가차 없는 사람들.
자, 새끼들아.
지금. 그렇지.
다 아닌데? 어, 됐다, 됐다.
아닌데? 어, 맞네?
맞아, 했잖아.
애매.
아닌데, 중호로 사죄. <laughs>
시끄러.
내 거야, 이놈들아.
어, 나 트로피. 나도.
갖고 도망간다. <laughs>
예.
나도 트로피.
자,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민서 빨리 갖고 튀어. <laughs> 갖고 튀어. <laughs> 못 만지게. <laughs>
람퍼. 와.
어, 트로피 없어졌어.
뭐하니?
<laughs>
<laughs>
하나 남았네, 이제.
흠. 미쳤나?
하이야.
예. 인코스.
개꿀잼이야.
오,
오, 앞에 몇 부딪히겠네.
아, 기마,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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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 막자.
앞에 아저씨! 문 좀 똑바로 하세요!
저씨.
핸들 돌려야 돼, 핸들 돌려야 돼.
야, 근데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
왼쪽으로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올라가지 않을까, 이거?
왼쪽 지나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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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
아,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뛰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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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 알았다, 배우야. 어, 어, 예.
탈출! 야, 빨리 와, 빨리 와. 나 잡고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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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싶어, 나도. 우와! 아이? 아이?
이, 된 건가?
아이?
나갈까요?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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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갔어.
쟤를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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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우리 지금 딱 안 보이는 각도.
음, 아이?
안녕?
아이.
빨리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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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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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아!
아,
아.
아.
아, 걸쳐져 있어야 돼?
아, 노잼.
일부러 너네 기다린 건데.
아.
까비 아깝.
아, 이렇게 눈치가.
딱대. <laughs> 딱대.
아, 몰랐, 몰랐다고.
딱대. 죽음으로 사죄해라.
가자 해라.
몰랐다고.
죽음으로 사죄해라.
가자!
몰랐다고.
절대 안 놔주지.
절대 안 나. 절대 놓지 마.
어?
아, 그렇게 내가 좋니? 아, 인기 많네.
어, 맞아, 좋아.
아, 거절할게.
민수야, 얘네 죽여버려.
응?
뿌꾸, 뿌꾸.
어, 이거, 알파 어떻게 해?
발파하고 싶어.
아, 날 너무 좋아하는데? 살려줘. 아, 끈덕져. 아, 질척거려.
내가 구질구질한 거 끝판왕이지.
이렇게 하면 발, 어떻게 하면, 어, 아까 쌌는데 어떻게
아, 나 이렇게 구질구질한 거 안 좋아해.
근데 왜 저